발톱 두께를 살짝 정리를 할게요. 아프진 않습니다, 고객님. 편히 계시면 돼요. 고객님, 제가 요 안으로 솜을 좀 넣을 거예요.
예.
공간 안으로 넣는 거라서 불편하실 수 있어요, 많이.
좀 펴지고 있는 거죠, 지금?
네, 펴졌어요.
와, 나 이게 이 모양을 처음 보는데. 발톱이 이런 모양을 처음 보는데.
이 정도로도 펴진 게 처음 보시는 거예요?
예. 와.
<laughs> 펴지긴 펴지죠?
야.
일단 박혀있던 안에 깊숙이 박혀있던 발톱은 밖으로 꺼내 올렸어요. 다음번엔 이 상태에서 필 거기 때문에 덜 불편하실 거예요, 지금처럼. 그리고 아무래도 더 많이 올라가겠죠? 그래서 고객님은 한 달 동안 여기 박혀있던 공간에 구멍이 나 있는 곳에 살을 잘 채워 오시면 됩니다.